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이 또 훌쩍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5장 후반부를 조금 건너뛰고요. 이제 6장으로 그 유명한 사건 오병이어의 사건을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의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아멘. 그 후에 이렇게 얘기하죠. 5장 16절 18절에 대한 그런 표현 이후 아버지께서 일하심에 나도 일한다. 안식일날 표적을 행하시고 자신을 아버지의 아들이라 말씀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이제는 예수를 박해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셨던 바로 그 이후라는 소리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증거, 증언을 세 가지, 네 가지를 통해서 그들에게 설명하십니다. 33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나를 증거한다. 33절에 보면 그렇게 증거하는데요. 우리가 요한복음 1장에서부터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어떻게 증거했습니까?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으로서 예수님을 이미 증거해 왔습니다. 사람들도 그 사실을 다 알고 있고 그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자들도 있습니다.
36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 곧 이 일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내 삶이 곧 증거라는 것입니다. 또한 37절에는 아버지가 친히 나를 아들로서 증언하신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에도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성령의 음성을 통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또한 39절부터 보면은 성경이 선지자의 글이, 모세의 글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서 증거한다. 그러면서 47절에 오랜 설명 끝에 그의 글은 곧 모세의 글, 구약의 성경을 얘기하지요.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한탄하십니다. 이제 6장으로 건너와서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쪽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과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지만 한쪽 유대인은 그러한 예수님의 표적과 수많은 증언과 증인을 통해서도 예수를 배격하고 그리고 죽이고자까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중에서 예수를 따르는 큰 무리가 따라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표적을 보고라고 했습니다. 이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인이라기보다는 엄밀한 의미에서 기적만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큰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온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예수님께서 어디로 데리고 가십니까? 6장 3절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에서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을 어디까지 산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제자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은 신자가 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을 제자로 삼으십니다. 어떠한 산입니까? 하나님이 친히 사람과 함께 교제하시던 임재하시던 그러한 거룩한 산에 그곳에서 앉으셨다라는 것은 통치자로서 왕의 위엄과 왕의 모습으로서 주권자로서의 통치를 가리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하나님의 아들의 그 통치에 맞물려서 유월절이 다가왔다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드러나는 이중적인 메시지입니다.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심판이 면해간다라는 그 피로 인한 구원의 날이 시작이 아니겠습니까? 유월절의 주인이 바로 주님이심을 드러낸과 함께 그분이 앞으로도 또한 십자가에 달려야만 하는 유대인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을 얘기합니다.
유월절로 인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이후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유월절날 예수 앞에 예수를 따라 산으로 오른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만나, 그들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제자들 중에 하필이면 빌립이라는 한 사람을 특정해서 그에게 질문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어디서, 어디로부터. 예수님은 방법을 물은 것이 아니라 어디로부터 이것을 먹일 수가 있느냐, 그 장소를 묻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빌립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적어도 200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어디로부터의 그 소스, 그 장소를 물으시는데 빌립의 대답은 지금 얼마가 필요합니다 라고 그 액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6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이때의 시험은 유혹도 아니고 이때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빌립의 믿음을 한 단계 성숙하게 하시고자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테스트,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실지를 아신다는 것입니까? 빌립의 믿음이 지금 어떠한 믿음인가를 보시고 그의 믿음의 그 차원을 한 단계 상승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표준 새 번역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빌립을 시험해 보시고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다. 예수께서는 자기가 하실 일을 잘 알고 계셨던 것이다. 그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시면서 광야 생활 40년의 그 시험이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 40년 동안의 테스트를, 시험을, 그 목적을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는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마치 10명의 정탐꾼들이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하고자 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지금 자기가 함께하고 있는 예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이미 빌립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표적과 기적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곁에 예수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계산기만 두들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안드레가 데리고 온 작은 아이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이 이것입니다. 아주 연약합니다. 주님, 주님께 드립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또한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나를 내리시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말씀은 우리 삶의 믿음의 매뉴얼입니다. 이 매뉴얼대로 하지 않고 늘 빌립처럼 없다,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맛보아야 되는지, 누려야 되는지를 매뉴얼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원대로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음식이 아무리 많아도 원대로 주었을 적에 이 음식이 버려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원대로라는 것은 그들의 필요대로 나눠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적당한, 알맞는, 그들에게 풍성한 대로 나눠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항상 그 필요보다 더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을 보고 남들을 바라보면서 늘 빌립처럼 없다, 부족하다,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14절에 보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에 앉아 계시던 주님이 그들이 주님을 만나러 와서 다시 주님을 왕삼고 하니 그들을 떠나십니다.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산으로 홀로 가십니다. 그들의 필요만을 채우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시는 그러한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필요만 채우고자 하면 예수님은 또 떠나십니다. 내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를 채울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희가 어디서 떡을 사서 빌립에게 말씀하신 이 시험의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요한복음을 되돌아보면 2장의 표적은 어떻습니까? 2장 9절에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가 주인된 사람은 이러한 기적을 맛보고서도 이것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3장 8절에 니고데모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우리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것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요한복음 4장 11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이 2장 3장 4장 연회장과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어디로부터 나오는지를 도무지 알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그 무지를 얘기합니다. 그들의 무지는 무엇입니까? 예수가 곁에 있으면서도 예수가 누군지를 모릅니다. 참된 메시아에 대한 그러한 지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것을 겉에서 보면서도 또 다른 문제 앞에서 그분의 능력을 또 망각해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먹이시고 긍휼히 여기심을 모릅니다. 내 문제 앞에서 늘 예수님은 부재함으로 보입니다. 자기들에게 참된 양식이 어떠한 양식인지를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만 해결되면, 필요만 채우면 또다시 예수님을 떠납니다. 이 장면에서는 예수님이 떠났다라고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가 예수님을 떠납니다. 언제? 필요가 채워진 이후에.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만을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으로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빌립으로 표현된 무지한 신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유월절의 주인이 누구신가, 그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자신을 드림으로 그분의 축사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영혼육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한 오병이어의 기적이 필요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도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내가 가진 것은 이것뿐이지만 주님이 축사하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만큼 공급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 믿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함으로 이 테스트 시험을 통과하여 한 단계 더 성숙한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은 유월절의 주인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피난처요 공급자요 우리의 통치자이심을 알게 해주십니다.
너희들이 어디로부터 양식을 구할 수 있느냐? 우리는 오직 주께로부터 공급함을 받습니다. 주님께서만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옆에 두고서도 여전히 계산기를 두드리며 내가 없다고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낭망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주님, 내 옆에 주님이 계시오니, 내 안에 주님이 계시오니 주님이 나의 능력이요 공급자이십니다. 항상 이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나의 피난처 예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우리의 삶의 상황이 있든지 간에 주님은 나의 공급자시요 피난처이시요 반석이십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듯이 나의 삶도 나의 정성도 나의 존재 자체가 주님을 향한 그러한 영광, 주님의 나라를 위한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실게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멘.